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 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저평가 구간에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일 주차 공모청약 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크래프톤의 공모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어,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온라인 게임 회사로 어, 유명한 제작사고요. 어, 배틀그라운드로 굉장히 유명하기도 합니다. 어, 공모 가격 확정 금액은 사십구만 팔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어, 공모 주식수는 팔백육십오만 사천이백삼십 주로 미래에셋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을 통해서 공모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난 기간 대상 수요 예측에서 이백삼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최근에 카카오뱅크의 기간 수요 예측 경쟁률 천칠백삼십이 대 일, 에이치케이이노엔 기간 수요 예측 경쟁률 천팔백칠십삼 대 일에 비해서 좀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크래프톤의 공모 청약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기관들의 수요 예측 경쟁률이 생각보다 조금 낮았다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 주 월요일 원티드랩의 공모청약 일정이 또 예정되어 있는데요. 예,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 원티드는요, 소프트웨어 개발, 인공지능 기반의 일자리 채용 플랫폼 기업입니다. 지원부터 합격, 채용 유지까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채용 플랫폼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확정 공모 가격은 삼만 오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총 공모 주식수는 칠십삼만 주로 한국투자증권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기간 대상 경쟁률은 천오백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서 공모 주식수가 적어서 일반 공모 청약에서도 원티드랩의 공모 청약은 높은 경쟁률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플래티어 공모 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플래티어는 디지털 플랫폼 전문 기업인데요. 전자상거래, 디지털 업무 전환과 관련해서 플랫폼을 구축하고 컨설팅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고객들의 행동, 제품 종류, 주문 배송 등 단계별로 발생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 처리하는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확정 공모 가격은 삼십 일부터 다음 주 이 일까지 기관들의 수요 예측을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어, 아마도 다음 주 월요일이 지나면 확정 공모 가격과 기관들의 경쟁률이 나올 것 같고요. 총 공모 주식수는 천팔백만 주로 케이비증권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공급망 관리 솔루션을 개발한 엠로라는 기업의 공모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코넥스에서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을 앞두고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인데요. 대기업과 공기업 등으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최근 디지털 시대에 많은 기업들이 공급망 관리 디지털화를 진행하고 있고 클라우드 서비스와 에이아이 솔루션 등의 성장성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엠로의 확정 공모 가격은 이십구 일과 삼십 일 동안 기관들의 수요 예측이 진행되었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이 지나면 기관들의 경쟁률과 확정 공모 가격이 나올 듯 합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백일만 육천백사 주로 한국투자증권을 통해서 수요일과 목요일 이틀간 엠로의 공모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에는요, 한컴 라이프케어의 공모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자회사로 소방안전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공기호흡기, 방독면, 피독류, 보건 마스크 등을 제조하는 국내 안전장비 일 위 기업으로 평가되는 기업입니다. 확정 공모 가격은 이십구 일과 삼십 일 동안 기관들의 수요 예측이 진행됐고요. 다음 주 초에 확정 공모 가격과 기관들의 경쟁이 나올 듯 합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팔백삼십만 주 정도로 미래에셋증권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딥노이드 공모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질병 조기 진단을 위한 의료인공지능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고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질병 판독 솔루션뿐만 아니라 의사들이 직접 맞춤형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 디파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투트랙 전략으로 차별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고요. 인공지능 헬스케어 시장 규모는 해마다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서 향후에도 성장성이 높게 주목되는 기업입니다. 확정 공모 가격은 이 일에서 삼 일 동안 기관들의 수요 예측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다음 주 초 지나서 확정 공모 가격과 기관들의 경쟁률이 나올 듯 합니다. 딥노이드는 총 공모 주식수가 삼십만 주밖에 되지 않게 보기 드물게 작은 규모이고요. 일반 청약 공모 주식수도 칠만 오천 주로 케이비증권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식수가 적은 만큼 딥노이드의 공모 청약 경쟁률은 다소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케이비증권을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공모 청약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성장성 높은 기업을 잘 선정해서 공모청약에 참여를 한다면 따상, 따상상 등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반면에 과도하게 고평가되고 있는 그런 기업을 너무 뒤늦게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어, 조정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 공모주 청약에 대한 자세한 공략 방법과 전략에 대한 내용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한 발 앞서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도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요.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는 방법은 인터넷에 들어가신 다음에 네이버에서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 공식 카페 네이버 카페 입장하신 다음에 공지사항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픈 카톡방 어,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신청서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오십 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투자 핵심 노하우와 시장의 주도주를 저평가 구간에서 투자하셔서 복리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즐거운 주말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고요. 오늘은 팔월 첫째 주 공모청약 일정 기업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